여기는 사삼길로 유명한 동광마을. 네, 그래서 여기 동광리 복지회관 오면 해설사분을 만날 수가 있거든요.
동광마을. 아, 진짜요?
네. <laughs> 네, 아마 여기 계실 거예요.
여기 계시는 건가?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기다리고
<laughs>
예, 예,
계셨구나.
안녕하세요, 삼촌.
예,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웃음이 너무 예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아유, 너무 활짝 웃으신데.
<laughs>
아는 데까지는 다 얘기 드렸어요. 나 여기서 겪은 것은 나 다 알 수 있어.
그래요?
예.
그러면은 우리 여기 말고 저기 그 중요한 데 있잖아요.
예, 예, 큰 넓게, 큰 넓게,
큰데 거기에
저만 모르는 것 같아요. 어디로 갈지.
몰라도 돼요, 다니엘.
그냥 끌려가면 돼요?
큰 넓게, 큰 넓게, 예,
이따 다 설명을 해주실 겁니다.
아, 진짜요?
예, 예, 큰 넓게 가서 설명해 드릴게요.
<laughs> 네, 그러면은 해설사 선생님 뭐 저희 같이 챙겨가지고 갈까요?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무엇을 챙겨갖고, 뭐, 하이와 같은 거 가지고 왔어요.
아, 안전모도 필요해요?
그렇죠. 굴 속에 들어갈 겁니까?
좀 위험할 수도 있는데 괜찮겠어요?
아니, 저야 뭐 좋죠.
괜찮겠어요? 안전 중시하는 독일인.
뭐 좋지. 그럼요. 우리는 안전 우선입니다. <laughs> 안전 우선입니다.
<laughs> 그럼 저희 모자 챙겨가지고 그러면은
5개 하고, 예, 5개밖에
5개요?
군대로 다 챙겨가야겠다.
갑시다.
가세요.
가시죠.
저희 버스 타고 같이 가시죠.
예, 큰 넓게로 가.
잘 모시다 드릴게요. 아이, 독일 오빠라고 부르시면 돼요.
<laughs> 오빠는 뭐, 오빠 밑에가 오빠 독일 조카.
<laughs> 타세요, 타세요. 편하게.
그러면은 해설은 뭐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가서 해설나건지, 8월달.
네. 작년 8월 달?
예, 예, 작년 8월달. 8월.
얼마 안 됐구나.
이 길 처음으로 이 사삼길 나니까 처음으로 우리가 하는 거. 그전에는 사삼길 해서 어디서 나서 무등에 살아서 무등야. 무등 이 마을이 아니고 무등에 살다가 저 그 사삼이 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사삼 나서 불 집을로란 불 붙여본 다음부터는 수목만 살았게. 집보랑 마을 전체가 제주도 전체가 불 붙어 죽게 그때니.
옛날엔 이렇게 안 돼. 여기 이 길도 다 곧밭이야 이거.
아.
곧밭이 뭐 맛이?
곧 자활, 이런 자활. 예, 이거 길이 없어요.
음.
여기 길이 없었는데 여기
지금도 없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laughs> 지금은 그래도 이만큼이라도 비포장도라도 이 사삼길 난 후에,
기로
사산길 덕분에 그래도.
사삼길 나니까 그래도 이만큼 길이 된 거야. 다 왔다.
다 왔어요.
나왔다. 아유, 여기 쓰여 있네.
어.
큰넓궤.
아까 알게 되는데 궤는 이제 제주말로 둥굴이라는 뜻이라면서요.
그렇죠.
크고 넓은 동굴.
동굴. 여기가 지금 이쁜 거잖아요.
이제 이것이 있고.
와, 진짜 좁구나.
예, 이제는 사람들 많이 댕기고 오래니까 이 겉에 붙던 돌이 더 많이 떨어져 보니까 좀 전이보다 도가 좀 컸어. 이거 지금
그러면 우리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들어갈 수 있어요.
들어갈 수 있어요?
응, 들어갈 수 있어. 볼 수 있어요.
이거 쓰고
예, 이거 쓰고. 여기 무서워서 있을 때는 옛날에 고등학교 들어도 있을 때는 못 봤어. 무서워서. 다부터 들어갈까요?
저부터 들어갈게요.
예, 들어가세요.
다 들어오는 거 맞죠? 머리부터 넣으라고요? 거꾸로? 어떻게 그래? 무서워.
너무, 너무 똑똑한 사람은 들어가기 힘들어.
<laughs>
머리부터 기어 들어가.
이렇게?
저쪽은 저보다 더 길어.
아우! 잠깐 위에 걸렸어! 아! 아! 좀 넓어졌어, 이 안에 들어오니까.
이거 약간 원숭이처럼 움직여야 돼. 발도 같이 이용해서. 와, 너무 신기하다. 무섭기도 했고 허리 너무 아팠어요. 거기 들어가니까 머리부터 이제 들어가야 됐나, 다리부터 들어가야 됐나, 급하게 이제 옛날에 사람들이 어떻게 들어갔을까 약간 그런 생각도 들고, 저희는 헬멧, 장갑, flashlight까지 있었잖아요. 옛날 사람들은 그런 거 하나도 없이 그냥 일반 옷 입고 들어갔다는데 상상이 안 갔어요. 네.
입구가 그렇게 좁은 줄 몰랐어요. 왜 입구가 좁아서 잘 발각이 안 되고 그 안은 되게 넓었다라는 텍스트는 읽고 갔으니까 알고 있는 내용이었는데 입구가 좁아도 너무 좁은 거예요. 그래서 못 들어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계속 내려갔는데 결국엔 들어갔죠.
거의 내려가는 거예요?
네, 내려갑니다.
아, 진짜요?
어머니, 근데 옛날에 이 사다리가 없었을 거 아니에요?
얘는 나무 사다리 놨지.
아,
이 사다리 이거 이 작년에 놨어 이거.
안전하게 가려고, 예. 다치시면 안 되니까. 뒤에 누가 잡아주세요.
오,
뒤에 잡아줘요. 그냥 잡아줘. 카메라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잡아줘요.
지금 잡아주고, 카메라 신경 쓰지 말고. 할머니는 잡아드리고.
아, 됐어, 됐어. 이제 됐어.
예.
플래시.
괜찮아요? 아니면 저기 성규
아, 됐어, 됐어.
우리가 밑에 비춰드릴게.
플래시 받아. 삼촌한테.
아니, 내 손이 너무 더러워서 만지지 못하겠어.
와.
조심, 조심, 조심. 와.
넓죠?
와, 이거 장난 아니네요.
아니, 입구는 그렇게 좁았는데.
<laughs> 예. 위에서는 여기 이런 굴리는 줄 모르지.
야, 진짜 대단하다.
와.
위에서는 이런 굴리는 줄 모르지.
저 안에까지 더 있어.
안테나가 뭐 많지, 안테나가. 일로 안테나가 많아.
아.
어르신이 어렸으니까 들었는데 여기에 노인분들도 많았어요.
예. 예, 노인들도 많아지고 노인들도 예, 노인들
그렇게 여기 들어와가지고
40명 살았다니까.
한박구석 사람들 노인들도 많고 젊은이들도 있고 우리 애기들도 많고 우리 집이 우리 무등이야 사람은 일로 쭉 안에 들어가면 또 저 우리는 그쪽에 살았어.
와,
그 당시에는 여기가 제일 안전해요.
아,
저 딴 데 살 때는 말소리만 들어도 무섭고 총소리만 나도 무서웠는데 헌밭 있으면 헌날 헌시에 다 죽으니까 갈라서 아버지가 댕기면 갈라서 세 밭들로 숨었어. 경이신데 저녁에는 아버지가 우리 데리러 다 와. 밤에는 어디 밤에는 우리 데리러 오면 아이고 오늘들은 너네 죽자냐 사람 다 봐줬구나.
아이고.
그 당시에 고생했던 사람들도 고생 끝에 나와서 뭐 낙을 볼 수 있었던 그런 사람도 있었지만 계속 고생하다가 살기 위해서 계속 고생했지만 결국 그래도 돌아가신 분들도 계시니까 정말 밑도 끝도 없는 그런 시간이었죠.
어르신한테 이거 너무 힘들지 않았어요? 너무 깜깜해서 무섭고 그러지 않았어요? 라고 여쭤봤는데, 아니 그 당시에는 여기가 제일 안전하고 여기가 제일 따뜻한 곳이었지, 여기만 있으면 마음이 제일 편했지라는 말씀을 하셔서, 아, 또 내가 또 멍청한 질문을 했구나.
물은 위에서 뚝뚝 계속 물이 떨어져 이 굴 속에는.
이거 받아 먹으면 됐네, 물은.
그렇죠. 나도 그 생각 했었거든.
굴은 하면은 이런 돌록에 물을 떨어지면은 이런 돌록들에 계속 물을 떨어지면은 물 갈라지기도 하고 어떤 돌록에는 그냥 떨어져 안 골라.
여기서 그냥 받아 먹으면 되는데.
지금 떨어져 걸르는 돌록이 그 입으로 이렇게 해서 먹고. 이 아버지 내가 억새를 비어다가 이 바닥에 깔아 거기 놓았어. 빨대같이 생긴 거. 빨대같이 억새 영 하면 빨대가 돼요. 빨대 여기 억새 영핵이네 여기네 그 빨대같이 그걸로도 빨아먹었어 이디거. 지금 어머니 아버지는 이 물 같은 건 지로지 않았어. 물은 여기서
여기서 알아서 해결해야 되는 거네, 물은.
그래서 생각보다 안 떨어지네. 여기 위에.
하나만 받아 먹어봐서 근데 애들 물 그냥 이렇게 해서 막.
근데 맛을 느끼기는 너무 적어요. <laughs> 정말 그냥 목 마르지 않을 정도로만 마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들어가 봅시다.
야, 이 안에도 엄청 넓네. 야, 끝이 안 보이네.
저기 가면은 엎드려서 가는데요.
야,
와, 대박이다.
여기 저 이제 보이는 데까지는 괜찮고
네.
네네.
그 안으로 들어가면 더 엎드려서 가는 거예요.
여기보다 더 입구가
아, 진짜.
예, 예.
좁구나. 이건 이 동굴은 어떻게 알았을까, 마을 사람들?
마을 사람들이 그 여기 그 전에 목장이니까 새고 말 보러 댕기다가 아 여기 구멍 나가다도 한번 가보자 가보자 하면서 6월 처음에 찾은 모양이라
소 밥 먹이고 말 밥 먹이다가 쉬러 한번 들어가 볼까?
밥 먹이다가 예 영해씨 굴 있으면 진짜로 모르지. 아 이게 이상하다 좀 굴답다 한번 가볼까 가볼까 한번 해나 오몸 하니까 이렇게 큰 굴이 발견돼 놔뒀다가 4.3 사건 일어나니까 또 이제 사람 청년들이 그때 굴 반항으로 헌방강 그 굴 속 헌방 안에 얼마나 큰 거 좀 보자고 해서 그때 나 올 안에 이 굴을 발견한 모양이라.
밤하늘이라도 한번 보고 싶다고. 밤하늘만이라도 한번 허러강 배아주면 우리 하늘 보고 싶다고 아버지인데 하면은 나가면 죽나 시국 편안하거들랑 나가게.
좀만 참아라.
응.
그 언제 다시 나가도 되는 거 알았어요? 그리고 어떻게요?
토벌대들 오라서 끌려서, 아, 토벌대들이 여기 오니까 여기 토벌대들을 와도 이 굴이 너무 작고 납작한 굴 같지 않으니까 토벌대들은 찾지 못한 거지. 이 댕기면 마을 사람을 하나 잡은 거라. 마을 사람을 하나 잡아가지고 이제 그 굴을 가르쳐주면은 당신은 살려줄 테니까 그 굴을 가르쳐달라. 앞이 와도, 앞이 오라도 토벌대는 한쪽 대를 쑥 잡으면 잡지 못해서 그 사람도 죽지도 되고 잡지도 못했어. 걔네들 이도 하거나 저 안쪽에 내피아버려서 아, 이 사람들이 막 저 헌 옷이라도 뭐 있는 걸로 해결해 막 이래 붙었지. 그러니까 토벌대들은 그냥 이렇게 죽어준 척 난 나강 낼랑 잡으려고 내일 와야겠다.
내려와야겠다.
낼랑 잡았겠다. 해내전 저 도해간에 그 돌로 막 세이던 가보니까 망보단 사람들 밤에 지게 밤새 이제 그 돌음랭이들을 뭐 빠내 내쳤어. 이제라 그냥 밖에 나가 아무 데나 보고 가고 싶으냐 가 삽서. 인신에 책임할 수도 없고 책임도 못 질 거고 책임할 수도 없고 고볼 데도 없고 아무 데나 마음대로 가고 싶으냐 갑서 그런 거라. 근데 나간 배를 보니까 눈이 해영하고 그때야 밤하늘 봤어.
<laughs> 아, 빛이다. 빛이야, 빛이야. 아! 와, 진짜 대단하다.
저도 가끔씩 이제 그 강의를 할 때 평화를 위한 공부라는 강의를 한번 했었거든요. 근데 그 강의에서 그런 얘기해요. 공부는 무조건 책으로만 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공부는 내가 좋은 성적이나 좋은 어떤 직장 얻기 위해서 하는 거이기도 하지만 일단 공부하는 거는 우리 좋은 사회, 행복한 사회, 또한 평화를 위해서 우리도 공부하기도 하거든요. 선입견 없애기 위해서 공부하기도 하고 공감 능력을 키우면서 공부하기도 하는데 그러면서 이렇게 유적지 돌아다니는 게 제일 좋은 공부이지 않을까 싶어요. 특히 역사는. 역사는 책으로 공부하는 것보다 직접 가서 느끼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정말.
그러면은 선생님 오늘 엄청 오랜만에 올해 들어간 거잖아요.
예, 오랜만에 들어가. 여기 고사리 그래와도 여기 들어갈 생각이 없어. 여기 섭적해가지고.
예. 옛날 생각나니까.
응, 들어갈지 못해.
오늘만큼 와닿는 경험 아직 없었던 것 같아요.
응.
정말 오늘은 제가 봤을 때 처음으로 조금이라도 4.3에 대해서 조금 이해 갔던 것 같아요.
저희 때문에 괜히 들어가시나 했는데 그래도 저희 데리고 들어가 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어르신.
저는 지금까지 죽자냥 살아가네 이처럼 젊은 분들한테 이런 해설이라 이렇게 드리고 하는 것이 나는 잘도 영광스럽고 좋아.
자.
그러니까 이 우리 이 사랑풀도 알려지고 우리 마을도 이렇게 알려지고 나도 선생님네 같은 분들이랑 이 얘기 해주고 난 너무 좋아.
<laughs>
<laughs>
고맙습니다, 진짜.
고맙습니다.